자, 전문가님.
네.
아이티 솔루션인가 뭔가 그 종목 한번 들어보죠.
네.
요새 아이티 솔루션이 뭐 아이티 기업이에요? 뭐예요? 뭐 반도체?
어, 일단 뭐 이, 어, 네트워크 관련 뭐 통합 전문 기업이긴 한데 요거랑 뭐 관련이 없습니다. 이, 이 그거 뭐 급등한 거 자체가.
어. 아, 업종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얘만 따로 갔다?
어. <laughs> 네. 아니 그러니까 업종이랑 관련 없이 이제 딴 것 때문에 올 이게 음, 네트워크 통합 전문 기업인데요.
어. 그 어디 업종으로 들어가는데요, 이게? 그럼 네트워크 장비네요, 파이브지?
뭐 극도 꼭 그렇지는 않고요.
어.
어, 뭐 다양한 솔루션.
아, 그러면 이, 업, 이 종목이 최근에 그 차트 뭐 없어요?
네네. 네. 차트 있죠.
그 우리 한번 차트 일단 볼게요.
네.
왜냐하면 약간, 약간 생각이 나는 게 약간 그런 비슷한 종목이 유일하게 뭐 하나 튀-, 제대로 튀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네.
막 삼 일 연속 막 수익 보고 막 이런 종목이 있거든요.
어, 네, 차트 여기 있습니다.
그 차트 있나요? 네, 차트 한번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일 번 차트 보면요.
네.
요건데요.
어, 네트워크 장비 쪽 첫 번째.
네.
네.
이게 뭐 공공기관 및 금융권 네트워크 통합과 뭐 다양한 솔루션 공급 등에서 강세를 유지하는 네트워크 통합 전문 기업이라고 하는데 뭐 이거는 뭐 의미가 없고 요거 때문에 어, 오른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어, 힌트를 드리자면
어. 아. 아. 네. 어. 오늘 한 사 퍼센트 떨어졌죠?
오늘 아마 그 정도 떨어졌으면 <laughs> 맞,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요새 이 종목이 그렇게 뉴스에 많이 띄어요.
<laughs> 네. 네, 이 종목이 네, 잘 올라가요.
저는 알 것 같은데 해, 행여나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이 요새 시장 힘든데도 삼 일 연속 양봉 뽑아준 종목이 많이 없고 저 일봉이죠, 전문가님.
네, 일봉입니다.
알겠습니다. 이 네 글자예요?
네, 네 글자고요. 어, 힌트를 더 드리자면 이, 이거 이게 뭐 힌트죠.
네. 어.
어, 이 사외이사로 재선임된 신동훈 교수가 네, 그렇죠.
그쵸. 거기 관련주죠.
이것 때문에 올라간 거니까 한동훈 법무장관, 예, 연수원 동기로 알려지면서 한동훈 테마주입니다.
아. 네네네. 어. 네. 어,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급등을 한 겁니다.
네, 자, 좋습니다. 일단 우리가 지금, 어, 이 종목이 약간 정책, 약간 테마주로 정말 그냥 개별 이슈가 붙어서 올라간 종목인데 유독 제가 이 뉴스에서 많이 나온 거를 좀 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종목이 궁금하시죠? 안 알려드릴 거예요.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우리 기계달인 대표님이 어련히 알아서 이 종목에 관련한 타점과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수익률표 다시 보여드릴게요. 생방송 히든 종목들이 시세를 안 준 게 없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은 진짜 이 종목을 꼭 아셔야 되는 겁니다. 생방송 히든 종목 이외에도 내일 장 시작 전에 상한가 수익 혹은 급등이 나올지 이 두 가지만 걱정하셔도 될 만큼의 좋은 종목, 무료 종목 나가고 있어요. 좋은 타점까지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는 원 플러스 원 전략하고 있으니까요. 자, 현재 지금 첫 번째 히든 종목이 오픈됐는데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십칠 분 남았습니다. 문 닫기 직전이에요. 저희 문자 샵 삼구팔구로 기계달인 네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아, 이 종목을 어떻게 힌트를 줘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 사무실 영어로 뭐게요?
<laughs> 오피스죠.
어, 그죠. 아, 그냥 약간 그냥 그렇다고요. 자, 약간 뭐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는데, 어, 그리고 그 저보다 약간 나이가 많으니까 그 오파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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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끝났네요.
<laughs> 자, 어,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좋습니다. 뭐 굉장히 음, 어이가 없네요.
네.
자, 좋아요.
네.
저보다 오파니까.
네.
<laughs> 자, 일단 이 종목 조금 더 얘기해 보시죠.
네. 아니요. 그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 굉장히 저보다 더 부끄러워하고 계시는 또 우리 어, 기계달인 전문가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네.
혹시나 아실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써주시길 바라겠고, 역시나 아, 우리 이 어, 시청자분들 중에 이 천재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거 이 힌트를 듣고 다 아셨을라나 모르겠는데 어, 막 이 종목에 관련한 타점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다라는 말씀 절대 잊지 마시고 끝까지 책임감 있게 도와드리겠다라는 말씀 약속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전문가님.
그것만 치면 나오지 않을까요? 한두 세 번만 쳐도 바로 나오지 않을까요?
뭐요? 아, <laughs> 그럴 수 있죠.
<laughs> 네.
하지만 우리는 이제 어, 생방송 중이기 때문에 그거는 어련히 알아서 시청자분들께 맡기기로 하고, 일단 오늘 시장에서도 약간 부각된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역시나 역시나 원숭이 두창 관련주가 최고죠. 오늘 시장에서 수익률표를 보면 원숭이 두창 관련주로 미코바이오메드 이 종목도 기가 막히게 뽑아줬습니다.
네. 네.
삼십 퍼센트 수익이에요.
네네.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대단한 수익을 보여줬는데 이 종목이 떨어질까 싶으면 또 오르고 떨어질까 싶으면 또 오르는 종목입니다.
네. 네. 네.
오늘도 녹십자 엠에스, 뭐 블루베리 엔에프티 이런 종목이 전반적으로 시세를 줬는데 약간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뭐 비상사태 뭐 삐용삐용 지금 한 상황이에요.
네. 네. 네네. 네.
근데 우리나라는 걱정을 좀 그래도 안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어찌됐든 한 우리 인간으로 따지면 천연두에 가깝다라고 보죠.
<laughs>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미코바이오메드는 어떤 투자 가치를 보셨고 두창 관련주 전반적인 업종의 전략은 어떻게 보세요?
어, 앞으로 지금 뭐 오늘 그 이슈를 본 것만 봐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이슈 때문에라도 어, 어, 한 번씩 계속 뛰어, 뛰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어, 미코바이오메드, 이게 제가 황금로보 세력 검색 시스템이 얼마나 좋은 걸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미, 미코바이오메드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어, 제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오월 이십삼일 날 매수 신호가 이렇게 나온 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조건을 부합했는데 이제 부식 문제로 제가 진입을 못한 다음에 오월 이십육일 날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냈죠. 그 뒤에 중요한 거는 매도 신호가 나옵니다.
어, 그렇죠.
뒤에 보면 매도 신호가 보일 거예요.
청산을 잘해야 돼요. 청산을.
네, 청산을 가장 잘해야 됩니다.
네.
뒤에 보면 매도 신호가 보일 거예요, 여러분.
네.
그 매도 신호, 전량 청산을 어디서 하냐면 어, 매도 신호가 나온 다음에 여러분께서 어, 알에스아이라는 거, 거 맨 밑에, 맨 밑으로 내려가면 알에스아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서 요번에는 반대로 빨간색 선이 파란색 선 밑으로 내려오면 그것만 확인을 하면 전량 청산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청산을 하시면 되겠고요.
음.
그렇게 이, 이 황금호 세력 검색 시스템이 정확하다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오늘, 자, 오늘 보면요. 이 밑에 빨간색 화살표 보이시나요?
네.
매수 신호가 또 나왔죠.
어.
그러면서 쭉 올려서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와, 진짜.
미코바이오메드가 오늘 또 상한가를 갔는데 우리는, 어, 우리는 어, 케이지이티에스랑 자, 어, 여러분께서 이거 찐이야?
음. 이미 수익 실현을 했죠. 어.
거짓말 아니야? 보여드릴게요. 자, 맨 앞 페이지, 제 그 피피티 맨 앞 페이지를 보시면 오늘 종목 다섯 가지 나왔습니다.
어.
케이지이티에스, 노을, 그리고 티씨씨 스틸, 팜스토리, 사조동아원 요 다섯 가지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야, 이게 실질적으로 시스템이잖아요.
네, 요게 실질적으로 오늘 나온 시스템입니다.
네.
시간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아홉 시 이십육 분 옆에 적혀 있죠. 아홉 시 육 분, 아홉 시 칠 분 이렇게 다 적혀 있습니다.
네. 와.
갖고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제가 잡은 거는 케이지이티에스랑 노을 그리고 팜스토리 요 세 종목 잡았습니다.
어.
그래서 케이지이티에스 십구 퍼센트 정도, 저는 눌렸을 때 잡았기 때문에 십구 퍼센트 이상 수익을 냈고요.
어.
그다음에 노을 십 퍼센트 정도.
어, 근데 이게 막판에 엄청나게 급등했잖아요.
네, 그리고 시간이 없어서 상한가를 못 갔어요.
그러면 더 수익을, 아, 그럼 더 수익을 볼 수 있었는데.
네, 딱 십오 분부터 갑자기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해가지고 이십 분, 이십 분에 딱 끊겨가지고 이제 거기서 끊겼는데, 그래서 이제 팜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아직 손절가가 안 왔고요.
아. 네네. 아. 야. 네. 네.
일 차 제가 제시해드린 일 차 청산가가 아직 안 왔습니다. 그래서 아직 보유하고 있는 중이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오늘 수익을 났다고 보시면 되고, 아직 하나는 이제 보유 중이고요.
야. 와. 어.
그래서 이게 찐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 시청자분들, 이게 사실 미코바이오메드가 원숭이두창 관련주로 원체 가지고 보유를 했던 종목이었으나 미리 수익 실현을 했지만 오늘도 상한가를 어, 실현을 한 게 미코바이오메드입니다.
보이세요? 정확하게 지금 저렇게 매수가 자체 나오고 손절 자체 나옵니다. 저렇게 다 알려드릴 거예요. 미코바이오메드가 현재 우리 기계달인 전문가님이 시스템에서 나온 종목으로 순수하게 정확한 타점까지 주신 겁니다. 내가 이 기계달인 전문가와 삼 주 전에만 함께 했었더라도 지금 수익률에 보이고 저 미코바이오메드도 내 계좌에 찍힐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행여라도 그 기회를 놓쳐서 너무너무너무 아쉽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래서 오늘 우리 기계달인 전문가님 모셔왔고 이런 분께서 행여 놓치지 마시라고 내일 이런 종목 무료 종목으로 나갈 겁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힘내시고 조금이라도 계좌에 도움 되시라고 급등 혹은 상한가 다 바래볼 수 있는 좋은 종목, 좋은 타점까지 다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을 테니까요. 자, 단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셔야지만 이 모든 걸 다 드릴 겁니다. 기회는 현재 유월의 첫 오픈이죠. 오늘 오픈됐습니다. 오십 분까지 십 분 남았고요. 한 분이라도 더 빨리 들어오셔야지만이 남은 히든 종목과 내일의 무료 종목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저희 문자샵 삼구팔구로 기계달인 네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자, 앞으로 달릴 수 있는 말에 올라타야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죠. 그렇게 좀 편안하게 수익 내실 수 있게 기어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네, 제가 하나 더 말, 말씀드리면요.
이게 매, 네, 네, 네.
여러분이 또 한 가지 의문점이 있을 겁니다. 어, 그러면 미코바이오메드 오늘 상한가 갔는데 여기 매수 신호도 나왔는데 어, 왜 그러면 한국로봇 세력 검색 시스템의 종목이 안 나왔을까? 아까 말씀드렸죠. 갑자기 훅 올라가면 우리가 잡을 시간이 없어요. 잡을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런 종목은 안 줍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마도 제 예상에는 종목이 안 나온 걸 겁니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전문가님, 어, 시간이 이제 사십 분이 다 돼가는 관계로 자, 두 번째 히든 종목을 저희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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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가 이 자율주행이라고 얘기를 하셨나요?
네. 네네네.
어, 자, 우리 시청자분들 이제부터 히든 종목 두 번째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행여라도 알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냉큼 써주시길 바래요. 자동차 관련주가 아니고 자율주행 쪽인가 보죠?
네, 자율주행 쪽입니다.
아허, 알겠습니다. 자율주행이라고 하면 자율주행 관련으로 들어갈까요? 아니면 뭐 카메라 모듈 뭐 이런 관련으로 들어가는 걸까요?
네, 그쪽이 맞는 것 같아요.
아, 카메라 모듈이요?
예, 멀티미디어 기기 생산하는 업체라서.
아, 그쵸.
네, 네, 네.
필수죠. 카메라 모듈 쪽이. 자, 그러면 카메라 모듈 관련이면 대장주란 엘지 이노텍 같은 종목을 뽑을 수 있지만 그렇게 큰 뭉탱이가 큰 종목은 안 갖고 오셨을 거 아니에요.
네, 굉장히 <laughs> 동정주입니다, 거의.
어, 약간 중견기업이에요? 아, 거의 동전주인가요?
음, 네네.
어, 알겠습니다. 자, 무슨 종목인지 진짜 궁금한데 우리 시청자분들 알 것 같으면 다 써주셔야 돼요. 자, 이 종목에 관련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시죠.
근데 며칠 전에도 상한가를 갖고 뭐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이더라고요.
어.
그래갖고 어, 뭐 꼬리가 윗꼬리가 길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올려주고 내리고 올려주고 내리니까 아, 이거 또 한번 또 쳐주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종목을 갖고 왔습니다.
네. 음. 어.
오늘 천 원에 마감을 했고요.
뭐 진짜 작네요, 종목이.
네, 오늘 천 원에 마감을 했고 오늘도 이 퍼센트 정도 올랐을 겁니다.
어.
그리고 코스닥은 팔백이 건, 시총은 천억대고요.
어.
어, 현대 뭐 기아차가 뭐 서울 강남구와 서초구 일부 지역에서 레벨 사를 적용한 로보라이드 시범 서비스를 실증한다는 발표하면서 자율, 자율주행 자동차 관련 기업들이 급등을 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요 종목까지 올라가게 된 거고요. 이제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어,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앞으로도 전망이 매우, 어, 밝게 보고 있습니다.
어. 어.
인포뱅크가 제가 수익을 굉장히 많이 냈었던 기억이 있어요.
네.
어, 비슷한 아이입니다, 얘도.
아, 비슷한가요?
네네. 그, 그쪽 계열이라 가지고, 어, 얘도 앞으로도, 어, 한 번씩 계속 뛰어당길 것 같아요.
네.
점프할 때 한번 잡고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네. 어, 알겠습니다. 무슨 종목일까요? 사실 이거는 약간 잘 모를 것 같은데 딱 천 원에 오늘 마감을 했어요.
네. 네, 오늘 종가가 천 원이었어요.
어, 진짜 신기하네요. 알겠습니다. 카메라 모듈 관련해서도 지금 현재, 어, 오늘도 상승을 해서 마감을 했고 동전주에서 이제 흐름을 타고 천 원이 된 종목이다라고 합니다. 자, 무슨 종목인지 사실 이건 잘 모르겠어요. 자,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지금 다 답이 나왔을 수도 있고 행여 우리 시청자분들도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 종목에 관련한 타점까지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우리 시청자분들 육 분 남았기 때문에 이 종목 진짜 궁금하시죠? 카메라 모듈이 장기적으로 봐도 충분하게 상승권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필히 우리가 이 업종군들을 조금 계속적으로 봐야 되고 그중에서도 가장 좀 싸고 변동성은 크지만 상한가가 꾸준하게 좀 나올 수 있는 또 이러한 종목이다라고 언급을 하신 만큼 정확하게 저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카메라 모듈이 사실 이제 어찌됐든 이게 이 차 전지랑도 우리가 같이 관련해서 볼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요새 가장 좀 잘 나가고 있는 게 이 자율주행 특히나 카메라 모듈 관련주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좀 가지고 오신 것 같고 시스템 역시 이 종목을 캐치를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몇 번 나왔습니다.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자, 좋아요. 지금 그렇다면 어, 이 종목 이외에도 내일에 이제 무료 종목이 저희가 대기되어 있는데 어, 이 종목이 앞에가 우리 시청자분들이 얘기하기를 약간 어, 그 에너지 관련주 있잖아요.
네. 그쵸. 네. 네.
그 에너지 관련주하고 앞에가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역시나 우리 전문가님은 약간 대성할 상이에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아요. 네.
자, 알겠어요? 자, 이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힌트 드렸으니까 조금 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함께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아요.
자, 다시 한번 방송 끝날 시간이 다가와서 우리 시청자분들 기회 한번 다시 드릴게요. 내일 우리가 무료 종목 받아볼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전날에도 상한가 수익, 오늘도 두 자릿수의 수익을 기록한 수익 종목이 무려 두 개입니다. 이 하락장에서 매일매일 급등주를 뽑아내는 게 시스템 매매를 추구하는 우리 기계달인 전문가님이신데 이 여타 내일도 그런 종목 수익 볼 수 있게 정확한 타점까지 같이 공유해 드린다라는 말씀 드려볼게요. 정확한 매수가, 손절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수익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거의 마지막 기회일 것 같습니다. 저희 문자샵 삼구팔구로 기계달인 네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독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전문가님.
네.
내일 줄 거는 또 내일 우리가 알아봐야 되겠죠?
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수익률표 다시 보고 한 종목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한마디 하자면 여러분 제발 좀 아홉 시 전에 들어오세요.
네.
아홉 시 전에 들어와서 어, 계셔야 됩니다.
어,
아홉 시 삼십 분 전에 종목들이 전부 나오기 때문에 아홉 시 삼십 분 이후에 들어오셔가지고 종목 언제 주세요라고 물으면 할 말이 없습니다.
어,
그 전에 종목은 다 나오기 때문에, 어, 여러분께서 아무리 바쁘셔도 아홉 시 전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보면 한일사료 한번 볼까요? 하, 사료 관련주로 마음 아프신 분들 진짜 많으실 거예요. 이게 한일사료가 이제 어찌됐든 오늘 시장에서도 일부 관련주들이 오르기는 했는데 이게 식량 곡물 가격 급등세가 계속 나타나고 있잖아요.
네네. 네.
어찌됐든 인플레이션이 심화가 되고 있으니까요. 근데 이게 뭐 인플레이션이 심화가 된다는 거 다 알겠지만 이 관련주들의 시세가 전날에는 진짜 엄청나게 하락 여파가 컸습니다.
네. 네. 네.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진짜 사실 이렇게 얘기하기는 그렇지만 돈 다 잃으신 줄 알으셨을 거예요.
네, 맞아요. 네네.
그런데 또 오늘은 오르고 일희일비가 이 파동이 너무 크다 보니까 정신 못 차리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내 종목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어, 어떻게 한일 사료를 또 잡으셨을까요? 우리 시스템이 뭐라고 하던가요?
어, 한일사료보다도 제가 한일사료는 이제 상한가를 먹었잖아요.
네.
그 다음날 뭐 바로 그냥 거의 뭐 하한가식으로 거의 뭐 빠졌죠.
어, 아, 너무 빠지더라고요.
<laughs> 거의 청산하고 말았는데 제가, 어, 좀 하, 어, 한이 섞인 게 이 에드, 에드바이오텍이라고 하는 건데 제가 에드바이오텍이랑 하고 하는 걸 갖다가 어제 잡았습니다.
네.
어제 제가 뭐 상한가를 간 종목도 있긴 했지만 에드바이오텍이라고 하는 걸 갖다가 이제 일 차 청산가에서 두 틱 못 가서 제가 청산을 못했어요.
어. 어. 아, 네.
근데 손절이 나왔습니다. 제가 손절을 했는데 오늘, 오늘 이 종목이 상한가에서 세 틱 못 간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어. 또. 아.
그래가지고 와, 제가 정말 너무너무 어제도 그렇지만 오늘도 하필이면
아, 진짜 아쉬웠겠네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약간 좀 아쉬운 종목들이죠. 이 사료 관련주 전반적으로가.
예, 제-, 제가 굉장히 오늘 아쉬웠습니다.
네.
그래갖고 뭐 어차피 한일사료는 먹었으니까 그건 상관이 없었는데 에드바이오텍이 굉장히 아, 이 아픈 손가락이라는 걸 좀 제가 <laughs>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료 관련주는 우리 주린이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까요? 안 들어가는 게 나을까요?
제가 주면 들어가면 되고 제가 안 주면 <laughs> 들어가지 마시죠.
아, 나만 믿고 따르라라는 거네요.
네,
아, 이게 사람의 심리 자체로는 워낙에 변동폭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사료 관련주 같이 변동성이 큰 업종군들은 매수 매도 타이밍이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진짜 중요합니다.
정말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매수 잘했다고 해도 청산 잘못하면 그냥 뚝 떨어지는 게 이런 관련주예요.
지금은 특히 더.
아무리 수급이 잘 붙는다 해도 매수 매도 타이밍이 더욱더 중요하기 때문에 내일 무료 종목 나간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렸어요. 정확하게 급등할 수 있는 가능성, 정확하게 타점까지 같이 공유해드리니까 필히 내일 기계달인 전문가님의 코멘트까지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분 남았는데 그래도 우리 시청자분들 행여라도 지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정말 마지막 기회 드려요. 오십 분에 칼같이 문 닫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문자샵 삼구팔구 기계달인 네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시키시는 대로만 하셔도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절대 혼자 견뎌하지 마시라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려볼게요. 자, 전문가님 이렇게 또 알차게 방송이 끝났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좋은 말씀 부탁드려요.
네. 네네. 네, 여러분, 아, 오늘 방송 시청해 주셔서 일단 감사드리고요. 일단, 어, 여러분께서 들어오셔서, 어, 뭐 하루가 됐든 며칠이 됐든, 어, 들어오셔서 나가라는 말 안 하니까 며칠 동안 계속 있어도 됩니다. 한 달이 됐든 일 년이 됐든 계속 있어도 되니까 들어오셔서 검증을 해보세요. 들어오셔서 검증을 해보셔서 이게 진짜 수익이 나는지, 수익이 정말 나는 시스템인지 와서 보셔요. 보시, 보시라고 합니다.
음, 어,
어, 제발 좀 들어와가지고, <laughs> 어, 늦게 오셔가지고, 아홉 시 반 이후에 들어와셔갖고 언제 종목 주나요?
확인을 해라. 네.
그러시지 마시고 제발 아홉 시 전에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께서 실제로 종목이 나와서 수익이 나는지 실제로, 어, 검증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네. 네, 알겠습니다. 정말 확실한 수익 정말 안겨다드리고 있는 우리 기계달인 전문가님과 함께 해봤으니까요. 내일 무료 노란 톡방에서 꼭 종목 받아가시고 앞으로도 꼭 수익 챙기실 수 있게 무엇보다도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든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기운 좋게 또 내일 저녁 여덟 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